저희 아들이 우울증 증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애청자입니다. 저는 혹시나 사춘기가 일찍 온 것은 아닐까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 9살인 우리 아들은 학교에서 파하면 집으로 바로 옵니다. 호기심이 많은 남자애라면 보통 놀이터에서 놀다가 오기도 하고 친구 집에 가기도 할 터인데 아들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네요. 집에 와서도 외출하지 않고 학원에도 다니지 않습니다. 제발 학원이라도 다니라고 해도 다니기 싫어해서 제가 포기했습니다. 친구는 아예 만나지 않고 아이가 방에 들어가면 문을 걸어 잠그고 밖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배고플 때만 밖으로 나오고 먹고 다시 들어갑니다. 아들은 혼자 방에 있으면서도 바쁩니다. 블럭도 하고 저도 조립이 힘든 전투기, 비행기, 자동차 등 굉장히 개수가 많은 조각조각들을 모아서 조립을 합니다. 혼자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혼자 방에서 조립 등을 하느라고 시간을 다 보냅니다. 그리고는 시간이 맨날 부족하대요. 움직이질 않으니 지금 살이 엄청 쪘습니다. 키가 130cm에 몸무게가 38.7kg, 고도 비만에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지하게 대화를 시도해봤습니다. 아들, 집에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신나게 친구들이랑 놀아. 나가기 싫으면 친구들 초대해서 집에서라도 놀고. 그러면 아들은 싫어. 집에 있을 거야. 나가기 싫어. 그럽니다. 마침 아들과 같은 유치원에 다녔던 친구가 놀자고 아들을 부르더군요. 그러나 우리 아들은 다음에 놀자 하고는 안 나갑니다. 오죽하면 그 친구가 우리 아들에게 넌 거짓말쟁이야. 맨날 거짓말만 해. 맨날 놀자고 하고 약속도 안 지키잖아. 그럽니다. 제가 좀 화가 나서 아들에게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랬더니 아이 입에서 내가 만약에 죽으면 엄마가 지금 소리치는 거 후회할 거야.
어? 세상에.
나 죽으면 엄마는 야단치지 않을 걸 하면서 울면서 후회할 거야. 이러더라고요.
이야.
물론 저도 어렸을 적에 그런 생각을 안 해본 것은 아니었지만 저는 중학교 즈음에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아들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인데 벌써 저런 말을 하다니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것 같더군요. 아들에게 저 어렸을 적 얘기하면서 네 심정을 이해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절대 그런 생각은 행동으로 옮겨서는 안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아들은 매사 자신감이 없어하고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맨날 눈치를 봅니다. 아빠 눈치를 특히 많이 봅니다. 잘못한 일이 없으면서도요. 감정의 기복이 굉장히 심합니다. 기분이 금방 좋다가 또 금세 나쁘다가 그래요. 공부하는데 집중이 안 되고 문제집을 시켜보면 지문을 읽고도 내용을 기억을 못해서 문제를 틀립니다.
우리 아들 우울증이 맞습니까? 걱정이 됩니다. 하는 사연이에요.
네, 오늘은 우울증에 대한 주제로 이제 공부하고 상담받는 날인데
예.
네네.
네.
편지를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리게 이렇게 <laughs> 안내를 했어요.
<laughs>
우울증에 대한 좀 오리엔테이션을 우리가 했었어야 되는 건데 뭐 섞어서 하죠.
예.
네, 네.
그렇죠, 뭐, 예, 예.
네네네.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일단 질문이 우울증이 맞는 것 같냐.
예.
어머님 질문하셨는데,
네.
어머님이, 예.
우울증일 가능성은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
우울증의 증상이 아이들 우울증의 상당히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예. 어떤 모습이에요?
이 아이가 이제 밖으로 나오지 않고 의욕 없어해요. 우선 아이들
예.
아, 예, 예.
우울증은 의욕 없어하고 조금만 힘든 것도 피하려고 하고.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노는 걸 싫어하진 않아요. 어른들이 우울증에 빠지면 아예 그냥 들어 누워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네.
들어 누워가지고
그래요?
네네.
아무것도 관심 없고 의욕도 없고 흥미도 없고 그러는데 아이는 자기가 좋아하는 몇 가지에는 오히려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게임 중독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이 아이 이제 레고나 이런 거 조립하는 거에
아, 예.
네.
네네, 그렇습니다.
관심이 있잖아요.
예.
특정한 한 가지를 굉장히 더 몰입해서 하면서 자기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불편한 감정을 나름대로 소화하는
오. 네네.
아, 그렇군요.
방법으로 그것을 아이들이 쓰고 있습니다.
네.
왜 그런 마음이 생겼을까요? 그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왜 우울해졌을까? 그거 원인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이
네네.
네네.
아이가 이제 우울증 원인에 대한 건데, 옛날에는 애들 우울증은 없다고 생각했었어요.
예.
애가 뭐 우울하냐?
아, 그럼요.
애가 뭐 우울하냐? 그런 게 어딨겠냐?
피가 끓는 나이에, 네.
뭐 그렇지. 그 나이에 애들은
음,
예.
활기차게 뭐 노는 애들인데 애들이 무슨 세상을 뭘 안다고 우울할 게 다 있냐?
그랬었죠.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아이들을 만나다 보면 우울한 아이들이 많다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우울한 아이가 많고 의욕 없어하고 조그만 일에도 짜증을 부리고
네네.
네.
집중을 잘 못하고 여기저기 아프다고 하는데 찾아보면 아픈 데가 별로 없어요.
음,
이런 증상들을 보이는 애들이 많다는 걸 발견을 하고 아이들이 우울증이 없다는 건 틀렸다.
네.
이런 주장을 하게 된 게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한 40년밖에 되지 않았어요.
네. 네네.
아이들에게도 우울증이 있다.
예, 아이들에게도 이제 우울증이 있고 그 우울증의 많은 부분은 생물학적인 원인이 상당히 있고,
네. 아, 성장 과정이 그러면?
아.
성장 과정보다는 이제 생물학적으로 자꾸 이제 우울하게 만드는 물질이 몸에서
타고난?
아, 몸에서.
자꾸 분비가 되는 거죠. 이제 우울하게 자꾸 만들고 의욕이 없게 만들고 뭔가 하고 싶지 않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기분이 자꾸 부정적으로 흐르도록 만드는 그 뇌의 어떤 신경 전달 물질이 많이 분비되는 아이들이 있다는 거죠.
네, 네. 음, 예. 예.
예.
네네.
그 아이들은 자꾸 모든 거를 자기도 모르게 자꾸 부정적으로 생각이 들고 귀찮게 생각이 들고 작은 일에도 예민해진다는 거예요.
예.
그런 아이들이 분명히 있고 아이들 중에 무려 1%에서 2% 사이로 우리나라 조사에서도 작년 조사에서도 2%가 나왔습니다.
어, 네. 2%요.
그러니까 50명 중 1명꼴, 두 반에 한 명은 반드시 이런 우울한 애가 있고 청소년기로 가면 점점 늘어나서 거의 5%, 거의
와. 네네. 예. 늘겠죠. 아이고, 맞네.
아.
5%까지. 그러니까 지금 한 반에 있으면 한 반에 그런 아이들이 한두 명이 꼭 있다는 겁니다.
네.
우울한 아이들이.
네네.
지금은 이제 우울증이 없다 또는 우울증이랑 사춘기 아니냐 저거.
음.
사춘기에 그냥 마음이 혼동되는 거 아니냐, 뭐 감정 기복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네네.
네.
사춘기는 모든 아이들이 겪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사춘기는
아, 그렇습니까?
그래요?
실제로
사춘기가 없는 아이도 있어요?
네.
대다수죠. 오히려 4명
아.
아, 그렇군요.
중 3명은 별다른 사춘기가 없습니다. 조금 자기 주장이 분명해지고 약간의 짜증이 느는 수준에서 머물지 그냥 뭐 이렇게 굉장히 우울해지고 살기 싫어지고 귀찮아지고
음, 그런 정도. 예. 네네.
음.
거의 대부분의 흥미를 잃고 의욕이 떨어져서 자기가 일상적으로 하던 일을 잘 못하는 상황에 빠지는 아이들은 별로 없다는 거고.
아.
아, 그렇군요.
아, 그것도 심한 경우가 있고 좀 덜한 경우가 있겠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우울증과 사춘기 증상을 구분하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저희가 볼
그렇군요.
그 정도가 심하다면 우울증을 의심해야 된다.
때는. 네.
이렇게 우리가 보고 있고.
네.
사춘기 현상과 비슷한데 좀 심하다.
예. 자기의 일상생활을 얼마나 못하는지. 그
네네.
음.
다음에 청소년기에는 이제 인지 자체가 틀려져요. 인지 자체가 틀려져 가지고 소아기에는 우울한 애들도 물어보면 우울하지 않다고 그래요.
네네. 네네.
별로.
예.
어린애들.
예. 기분을 물어보면 그렇죠.
우울함이 뭔지를 잘 모르기 때문이니까.
네네.
우울함이 뭔지 자기가 표현을 못해요.
네.
근데 우울하냐 그러면 안 우울한데요?
음.
아.
그냥 보통인데 기분 괜찮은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네. 예.
아이들은. 근데 이제 청소년들은 우울하다고 표현을 하고 우울하다,
아.
울적하다, 그지?
울적하다 그러고 그 다음에 대부분의 우울증의 특징은 어른들 우울증의 특징은 죄책감이 있거든요.
울적하다. 네. 아, 그래요?
나 때문에 지금 응? 결국 내가 문제다. 우울증의 핵심 증상 중에 하나는 죄책감이나 아니면 강렬한 화가 있습니다.
네네.
어? 아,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망가지고 이렇게 이런 짜증이 나 있는 상태, 분노가 있거나 아니면 그게 나한테로 향하면 이제 죄책감이 되는 거죠.
마음속에 분노가 있군요. 예. 네네.
그렇죠.
그러네,
내가
그렇죠.
바로.
이제 나 같은 사람이 살면 뭐하냐.
음,
난 안 될 거다. 내가 이 모든 걸 망쳐놨어.
음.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이제 죄책감인데 그런 것이 성인기 우울증에 뚜렷해지는데 아이들은 없거든요.
네. 예.
네.
청소년기가 되면서 그런 게 점점 생깁니다. 나 같은 놈은 잘 안 될 거야.
음.
난 해봤자 안 돼.
아, 그 좌절이 오는 거군요, 애들이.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분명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데미안이나 이런 것을 읽어봐도 굉장히 여러 가지 존재나 자기 자신에 대한 고민을 하지만 그런 나 같은 놈은 안 될 거야.
예, 예. 음. 네.
네, 그런 것까지는 없죠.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죠.
네.
그쵸, 네.
예, 근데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살면 뭐가 되겠어?
예.
아, 나 차라리 없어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단계는 이미 단순한 사춘기는 아니고
음.
어.
우울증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그런 현상은 거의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으로 해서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성인, 이제 스스로 그럽니다.
스스로 그러진 않죠.
스스로. 성인기 우울증의 경우에는 더 많은 경우가 외적인 어떤 환경보다는 자기 내면에서 출발하는 걸로.
아, 그렇게 해야 되고, 예. 스스로고, 이 어린 청소년들은
예, 청소년들은 근데 외부 요인이 좀 더 중요하게 보고 있어요.
많은 것 같아요.
특히 아이들일수록 외부 요인의 영향을 더 많이 받고, 외부 요인이 안 좋으면 아이들이 급격히 심리적 상태가 나빠지는 경우를 많이 경험하기 때문에 또 거꾸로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음, 예. 네.
네.
면도 있어요. 왜냐면 잘 낫거든요.
음.
예, 그렇군요.
예.
그래도 원인은 사람 따라 뭐 하여튼 좀 다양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크게 보면 이제 생물학적인 요인, 환경적
아이 따라.
네.
요인으로 나뉘는데 분명히 부모에게서 우울증이 있는 경우에 아이도 우울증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예. 아,
부모, 유전적인 요인이
유전적이고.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분명히 있고 아이들한테 이런 신경 전달 물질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면
뭐가
예, 예.
분명히 과다하게 나오는 아이들이
과다하게 나오나. 음.
그렇군요.
많이 나옵니다. 그 생물학적 원인이 있지만 아이들은 역시 부모와의 관계 문제, 예?
네네.
음.
그렇죠.
부모와의 관계 문제, 부모와의 애착을 제대로 형성하지 못한 거, 조기에 부모가 좀 사라진 거, 응?
네, 네.
네.
그런 일들.
물리적으로 사라지지 않아도 심리적으로
예, 분리되어 있는 경우.
심리적으로 사라지는 거.
분리되어 있는 경우 그런 경우가 많고 또 부모가 너무 경직된 부모, 응?
불안한 감을 느낀 경우죠, 불안을.
예.
아,
너무 경직돼 가지고 딱 이래야만 한다, 저래야만 한다 이런
음,
음.
부모가 있는 경우엔 아이들이 자기 감정이 수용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하니까 예, 강압적이고
예. 강압적인 부모.
음.
뭐 강압적이어도 때로는 잘 놀면 되는데
또는 그것도 안
맞아요.
그건 융통성이 없고 딱 굳어있는 부모.
되고, 예. 얼굴이 딱 굳어 있는 부모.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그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울증과 그 사춘기 청소년기의 그 사춘기 구별을 하는 방법이 편지를 준 이분의 아드님은 친구를 만나는 걸 싫어하고 사춘기를 겪어본 저희 아이들 경우를 보니까 집에서는 온갖 오만상을 찌푸려도 친구하고는 잘 놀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
예.
친구와의 요 관계가 이 우울증과 사춘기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도 되겠어요?
좀 그 친구하고도 아예 어울리지 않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경우는 좀 우울증에서 약간 정도가 조금 심하다 이렇게
네.
네네.
보이는데 우울증이 있으면서 친구들하고 또 어울려 다니는 우울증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도 있고,
예.
아, 그렇구나.
아, 참 쉽지 않네.
그걸 가면성이라고 그러는데
예, 예.
네.
가면을 쓴 것처럼 겉으로 보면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아, 예.
아하.
청소년기 비행, 아이들 뭐 이렇게 사고 치고 다니고 뭐 술 마시고 외국 같은 경우는 마약, 뭐 그다음에 이제 이런 범죄 행동이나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친구들을 조사를 해보면 심리적으로 내면은 불안하고 우울이 많은 아이들이 많다는 거예요.
네네. 예. 네. 네네.
그래서 우리가 우울형 품행장애
아, 네.
아, 그게.
음.
이런 말이 있어요. 우울형 비행. 응?
예.
네.
우울하다 보니까 그거를 해소하려고 외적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그게 비행 행동으로 나타나는
예. 아, 그런 것들이요.
네.
청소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학생은 어떻게 도와주면 좋겠습니까? 방법이 있겠습니까?
이 아이는 일단 전문적인 좀 도움을 받는 게 필요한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네.
정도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노력하실
네네.
전문가의.
부분도 있지만
예.
네네.
한 번은 전문가를 좀 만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우선 이제 우울증이 있는 아이들한테 제가 부모님들한테 권하는 거는 시간이 중요하다.
음,
시간, 무슨 시간이 중요하다.
네.
같이 있는 시간이 중요하다.
네.
부모가, 예.
부모가. 결국 부모가 같이 나누는 시간을 많이 갖는 게 아이가 처음엔 좀 귀찮아할 수도 있거든요.
아, 네네.
귀찮아하면 뭘 이렇게 너 기운 좀 내. 너 왜 이렇게 의욕이 없 이런 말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러면 이제 기분이 나빠지지 않습니까?
예, 그냥, 예, 예, 예.
우리도 이제 뭐 누가 와가지고 자기를 개입하고 간섭하면 기분이 나빠지는데 애가 레고 만들면 옆에서 같이 앉아 레고 만드는 거예요.
어, 예, 예.
그냥
음.
음.
똑같이 앉아서 레고
네.
아,
만들면서 같이 있는 시간, 근접해 있는 시간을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어요. 놀아주는 기술이 필요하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아이 이야기를 좀 더 귀담아 듣고
예.
음.
음.
충분히 이렇게 호응을 해주는.
음.
예, 우선은 전문가를 만나보시기를 권유하겠습니다.